안녕하세요. 오늘은 명란 계란탕을 한번 해볼게요. 야채는 팽이버섯, 호박, 파, 양파, 계란, 마늘, 홍고추, 청고추, 명란, 대게간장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명란은 너무 잔잔하게 썰이지 마시고요. 약간 요 정도의 길이로 하겠습니다. 집에서 멸치 육수 하셔도 되고, 멸치 육수가 번거로우신 분들은 코인 육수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물이 끓으니까 지금 야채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호박, 양파도 넣으시고 팽이버섯. 이 야채는 빨리 익기 때문에 바쁘실 때 이 요리 하나면 딱입니다. 제가 끓으면 명란을 썰어놓은 명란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넣고요. 마늘 넣어주시고, 저는 대게간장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 명란이 짜가지고 간을 세게 안 하셔도 됩니다. 계란은 대파에 같이 버무려서 팔팔 끓을 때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어볼게요. 넣고 한 소끔 끓일 때까지 기다려서 저어주세요. 계란이 익었을 때 저어주셔야지 탕이 예쁘게 되고 지저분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새우젓으로 간을 해볼게요. 그리고 청고추, 홍고추를 마지막으로 넣습니다. 이러면 요리 끝입니다. 여러분 너무 간단하죠? 오늘 저녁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간이 너무 맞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도전해 보세요. 자.